내가 첫째 형이야, 둘째 형이야?
첫째 형이지.
첫째 형이지, 형아 왜 첫째 형이야?
둘째 형이었어?
그럼 첫째 형 누구야?
어? 어, 엄마 왜?
하나이구나.
아, 망. 아.
왜?
미드야, 미드. 미드 챔프는 아예 안 해봤어.
뭐야, 그럼 정글하면 되잖아.
싫어.
<laughs> 정글 왜 싫어?
재미없어.
너무 잘해서?
아니? 상대가 갱 엄청 잘 성공하면은 정글 차이 이러면서 욕먹어.
에이, 아니야.
내가 했거든?
잘하면 됐지 뭐.
그 형, 나 배틀그라운드에서 다이아 찍었어.
응. 어. 배틀그라운드는 다이아가 제일 낮은 건가 보지?
말하지마, 다이아 말하지마. 이 형 지금 플레란 말이야. 난 네가 정말 좋아. 도라에몽.
도라에몽 노래야?
아니, 세트 서포 선 넘네.
<laughs> 진짜 세트 서포트 선 넘네.
칼날비가 선 넘는 거야.
내가 칼날비, 아, 세트 칼날비. 어, 여기 있다. 여기 있잖아, 트페야. 아, 트페 이거 카드 없어지겠는데?
아, 이런.
아, 트페 너네? <laughs> 너네 아직 계약 안 했지?
아니, 온라인 계약했어.
아, 온라인 계약했어.
아재, 아재.
아니, 중고등학생만 한 거 아니었어? 아, 너 중학생인가? 아, 너 중학생이야?
예.
아, 맞네?
어, 오.
지렸지? 뭐야, 근데 왜 죽어?
난 파이크 그랩이 지었는데. 파이크래. 브이츠, 브이츠.
아이, 내가 잘한 거지.
확실히 브이츠가 바로스 안 끌었으면 1대1 교환될 뻔했어.
그건 맞긴 하지만. 내가 근데 딱 잘 들어가서 뛰었잖아. 그지? 내가 위아래로 바위게도 다 먹어주고. 그지? 게임하기 편하지? 뭐야, 뭐야, 뭐야. 이겨? 오, 뭐야. 우리 팀이 왜 이렇게 다 잘해? 말이 돼?
아, 이거 상대가 던졌어.
아, 상대가 던진 거야? 어쩐지 이겼더라. 일로 최대한 도망와봐. 풀도 있네, 풀도 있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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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이, 뭐야.
내 로밍 가기가 너무 애매한데. 파란 카드.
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나이스. 나라고.
아! 점멸 뺐다.
괜찮아, 괜찮아. 잘했어. 어땠어? 좋았지?
와, 렉사이가 좋았네.
오이, 오이 믿고 있었다고 안 해줘?
하.
이거 아니야?
또 그 짤 넣을 거지. 아, 아니.
왜?
AP네?
누가?
바루스.
A, P? AD인데? 근데 너는 언제 궁 써?
지금 가야겠다.
갈 거야? 이런 판에 궁을 한 번도 안 쓴 것 같아서.
어?
오우야.
이게 이렇게 녹아? 이렇게 녹을 줄 몰랐네.
1대1 교환이라니.
아니야, 다 잡으면 돼, 잡으면 돼. 잡을 수 있어. 그렇지. 야, 뭐,
오케이.
CS는 버린 거야, 다?
나?
음.
단식인데?
아, 단식이야? 신발은 안 사는 거야, 원래?
아, 신발은 사쿠어 때부터.
아, 4코 어때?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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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요즘 세상 물정을 모르시네. 나 집 갔다 와가지고 바로 합류할게.
뭐야, 뭐야, 이거 뭐야? 어, 초가스가? 어, 뭐야, 뭐야, 끊기네, 이렇게.
어.
응, 형 그거야?
뭐,
그거. 하늘의 여신이 나에게 미소를 짓는군.
어, 그 사람 맞아.
그게 뭐야?
행운의 여신이 내게 미소를 짓는군.
골든 카드가 좋을까? 빨간 카드가 좋을까?
아, 왜 앉아, 아직도?
선생님이,
그럼 형은 왜 안 자?
나는 키 다 컸고, 넌 아직 조그맣잖아.
저 사람은 성장판이 다 슬픈 사실이야.
일찍 자야 키 커. 로이레이가 뭔데, 근데?
내 영어 이름?
영어 이름은 누가 지어줬는데?
어, 엄마, 아빠가.
어, 포켓몬스터 알아?
포켓몬스터? 어.
알지? 거기에 로이 나오잖아.
응.
근데 포켓몬스터 어떻게 하냐, 너 신기하다.
형제랑 달라.
아니야, 나도 포켓몬스터야.
형 이러면서, 형제 포켓몬스터는 이상해 씨밖에 없고요.
아, 참. 큰일이네.
서포 가고 싶었어.
그럼 나 원딜 가야지.
얼마나 카직스 서포트 하고 싶어지네.
카직스 서폿을 한다고?
어.
카직스 서폿은 웬 서폿이람?
하태 서포트도 재밌긴 한데, 파이크 해볼까?
어, 파이크 해보자.
갑자기?
어, 파이크 궁금해. 그거는 나 뭐 할까? 이즈, 드레이븐, 케틀 골라줘.
형 하고 싶은 거에 어차피 라캠 던질 거라.
아니, 골라줘. 아, 왜 또 던져?
실수로 저 미드 가는 줄 알고 롱 소드 사버렸네.
<laughs>
400원 모으면 살게.
거의 그냥 서폿을 안 하겠다는 것 같은데?
빠졌다.
뭔데?
아! 승리했다는 자신감.
싫어하는 사람도 있나요?
뭐야, 힐 뺐네?
미안해요.
역시 형이야.
Yes. 싹쓰리. <laughs> 아, 이거 뭐야, 이거. 아, 죽었다.
일로와.
어, 뭐야.
오케이.
와, 뭐야. 잘했는데? 어, 뭐야. 나이스. 게이드.
아, 내 처형!
양심불량 아니야?
양심, 나 우리 엄마 닮아서
갑자기 왜 엄마 디스해. 집 갔다 올까?
탈룰라로 이겨가려고.
탈룰라?
응.
탈룰라는 뭐야?
그거 모르면 아전데.
알아, 탈룰라.
아이, 그럼 왜 물어본 거야?
너 아나 확인하려고.
아, 이러면서 뜻을 배우는 건 아니겠지?
아니지.
에이, 설마 형이 그러겠어.
난 탈룰라 아니거든.
탈룰라 뜻이 뭐게요?
넌 뭔데?
형, 말해봐.
너 먼저 해봐.
난 알고 있으니까 물어본 거야.
너 모르지, 솔직히.
알아.
그럼 예시로 하나만 들어봐.
무슨 썰매 이름을 지었는데 그게 애들이 막 욕하는 거야. 근데 그게 엄마 이름.
응. 뜻을 알고 있는 것 같긴 하네.
그래서 형, 뜻이 뭐게요?
뜻? 나도 그럼 예시로 들어볼게.
설마 추하게 막 똑같은 거나 비유하면서 그렇게 만든 건 아니겠지.
아니지. 예를 들어서 기다려봐. 가렌전 잡고. 못 잡아. 지금 못 잡아. 아이템 두 개 더 나와야 잡아.
풀코어는 사실 4개라며?
아, 풀코어? 아, 나는 세 개만 있으면 채 잡아.
어.
다리우스가 별건가?
알고 게요.
뚜벅이지 뭐.
어?
어? 망했다.
왜?
못 끝냈어. 다리우스가 별건가?
알고 게요.
뚜벅이지 뭐. 이거 다리 오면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? 과연, 과연. 점화, 점화 걸고. 그렇지. 제발. 다리우스 못 잡아. 너네 못 잡아. 미쳤다.
어우.
기다리지. 아깝다. 어? 막을 수 있나? 못 막겠다.
지금부터 2초까지 기다려봐. 형아 뒤만 넣어주면 내가 다 탈 수 있으니까. 20초.
막겠는데?
옛날 옛적에 이런 얘기가 있었죠.
막았어.
형, 나 갈게.
잘 자.